반갑습니다. 삼국야사. 이 영상은 조선 최고의 음담패설집이라는 기이재상담에 실린 이야기 그 네 번째입니다. 할비도혼. 청주에 송과부가 있었다. 송과부는 스무 살이 되기도 전에 지아비를 잃고 십 년을 홀로 살아왔지만 그 절개를 굽히지 않았다. 그 이웃에는 암흑의 선비가 있었는데 그는 송과부를 겁탈하고자 했다. 어느 날 선비는 소고기 덩어리를 양쪽 팔뚝에 동여매고 과부의 집으로 찾아가 하룻밤 자고 갈 것을 청했다. 날이 이미 컴컴해지고 있었고 비 또한 퍼부었기 때문에 과부는 딱히 거절할 수가 없어 부득이 자고 가도록 허락하였다. 과부의 집은 자그마해서 안채와 바깥채의 구분이 없었다. 그래서 한 방에서 같이 잘 수밖에 없었다. 중간에는 자리를 비우고 과부는 방 위쪽에 자리를 잡고 선비는 아래쪽에 누웠다. 선비는 거짓으로 잠든 척하며 몸을 뒤척이다가 왼쪽 팔을 과부의 어깨 위에 올렸다. 과부는 그 팔을 가볍게 드러내려 놓았다. 그러자 선비는 놀라 일어나더니 차고 있던 칼을 꺼내 왼쪽 팔뚝 위에 묶어둔 소고기를 베어 문 밖으로 던졌다. 그러고는 옷을 찢어 팔뚝을 동여매고 다시 잠을 자는 척했다. 잠시 후 선비는 다시 오른쪽 팔을 과부의 가슴 위에다 얹었다. 과부는 다시 그 팔을 가볍게 드러내려 놓았다. 선비는 또다시 놀라 일어나더니 다시 오른쪽 팔뚝 위에 묶어둔 소고기를 베어 문 밖으로 던졌다. 놀란 과부는 간담이 서늘하였지만 마음속으로 생각했다. 세상에 이처럼 매서운 선비는 없으리라. 나 때문에 팔뚝의 살점까지 잘라냈구나. 맑고 냉정하기가 이러할진대 어찌 사특한 마음이 있겠는가. 내 다시는 그와 살이 맞닿는데도 관여치 않으리라. 그리고는 마음을 놓고 잠이 들었다. 잠시 후 선비는 다시 과부의 배에 팔을 올려놓았다. 그러나 과부는 조금도 놀라지 않고 움직이지 않았다. 그러자 선비는 과부의 허리를 끌어안고 그 다리를 누르고서 마음대로 희롱하였다. 과부는 거기서 빠져나올 계책이 없었다. 결국 과부는 선비의 첩이 되었다. 이 이야기 할비도혼은 팔을 자르고 혼인을 하다라는 의미로 남자가 여인을 얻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쓴다는 옛 선조들의 이야기 한 구절을 전해드리며 오늘 이야기 마칩니다. 삼십일 화로 구성되어 있는 기이재상담 사 화 영상 제작하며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. 고맙습니다.